야, 다니엘 ESPN 해설하면서 어깨 힘 좀 들어가겠다.
아, 그렇죠. 우리한테 배워라. 미국에서 유명한 기자들이 저 막 팔로우하고 막 쪽지 보내고.
난리는 안 돼, 난리는 안 돼.
I slept all night on a big white ship. Seagulls were dancing all around. I woke up, what a sunrise on the sea. Such a precious gift to me.
자, 오늘 임용수의 토크백에서 만날 분은 제가 오면서 내내 생각했어요. 이분의 직업은 뭘까? 도대체 직업이 뭘까? 메인 직업이 뭘까? 야, Daniel Kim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직업이 뭡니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려주십시오.
<laughs> 일단 자, 유튜버로서 아주 엄청난 활약을 하고 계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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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좀 여기 몇 군데 나가는 거 있고.
요금 몇 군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야구를 즐기지 못하는 미 메이저리그 시청자 ESPN을 통해서 일주일에 두 번 또 만나 뵙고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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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MBC 한번 나가고.
MBC 또 저 스포츠 매거진 나가고
예. 그게 다네요.
그게 단데 너무 바빠.
왜? 아, 근데 안 바쁘다가 이제 그 KBO 리그가 이제 ESPN 그게 되면서 바빠졌죠.
네.
근데 이게 뭐 오래 갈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오래 가든 안 가든 방송을 업으로 하는 저보다 방송이 더 많으시면 진짜 방송인이 나는 좀 쑥스럽지 않겠어요?
예. 아, 그동안 워낙 바쁘시게 보내셨기 때문에 좀 약간 한텀, 네.
<laughs> <laughs> 지금까지 활약을 했던 해설위원이나 방송인들의 캐릭터와는 분명히 다른 색깔을 가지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죠?
예.
일단 흔치 않은 메이저리그의 또 프런트를 경험하셨고, 아, 원래 미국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예.
아니면 이민을 가신 겁니까? 어떤 경로로 미국 생활을?
한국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6학년 때 1985년 7월 7일에 김포공항에서, 그때는 인천공항 없었으니까, 예, 미국 갔죠.
떨렁 가는 걸로 미국으로. 이민, 가족 이민으로.
이미 전가족.
하는 일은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달라. 뭐가 다른 거예요?
일단 비주얼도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laughs> 아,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약간 아웃사이더에서 놀고 있죠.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제가 보기엔 그러기에는 갖고 계신 게 너무 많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야구인도 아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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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고 처음에 언론 미디어 쪽에 이렇게 발을 들여놓으신 것 같지도 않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메이저리그 프런트가 될 수 있었을까?
예.
전 그 궁금증 먼저 우리 팬들에게 좀 해결해 주신 게 나을 것 같아요.
프런트에 들어가게 된 계기는, 그거는 제가 작은 아주 광고회사에 다녔는데, 거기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좀 시작해 보라고 지시를 받아서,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 미국에 그렇게 널리 알려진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네네네.
사용하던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뭐 고민을 하다가 뭐 스포츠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서 그걸 말씀을 드렸더니, 그때 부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럼 뭐 시작을 해보라.
근데 뭘 어떻게 시작하겠어요? <laughs> 그 뭐 인터넷도 없고, 예, 어렴풋이 뭐 야구단 몇 개 있고, 야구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으니까. 그래서 그때 뉴욕에 살 때니까는 이제 뉴욕에 있는 모든 스포츠단한테 전화를 했죠. 아무도 모르는데 전화번호 책 보고.
무턱대고?
아니 뭐 하라니까. 뭐 일단 안 된다고, 뭐 나중에 안 돼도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렇긴 하죠.
네.
무턱대고 전화해서 뭘 얘기했어요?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마케팅 팀장, 그때 이제 광고회사였으니까는 그러니까 마케팅 팀장하고 통화를 해보고 싶다. 막상 통화하면은 그냥 우리 회사 그냥 소개를 하려고 했죠. 근데 이제 일단 마케팅 그냥 그 전화번호가 전화번호 책에 나와 있는 그 전화였거든요. 뭐 직접 뭐 마케팅 팀장 전화 그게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아주 일반적으로 누구나 통화할 수 있는 그 번호를 가지고.
네, 예, 예, 예. 그 전화했는데 뭐 다들 이 연락 자체가 안 되는데 이제 뉴욕 메츠 마케팅 팀장하고는 처음 했을 때 딱 연락이 된 거예요. 전화를 받았어요. 메인 번호를 전화를 해서 거기 이제 뭐 안녕하십니까 뭐 어디입니다. 그래서 전화 이제 그 뉴욕 마케팅 팀장하고 이름도 모르는데 통화 좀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 연결을 해주는데 대부분 안 받는데 그분은 받았어요. 그래서 좀 스토리가 긴데 그렇게 해서 미팅이 됐어요. 그래서 미팅을 하고 또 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제가 일했던 광고회사가 뉴욕 메츠의 마케팅의 일부를 가져오게 됐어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당시에 뉴욕에 공중전화가 많았거든요.
아,
지금 핸드폰 시대 전이었으니까. 그럼 공중전화 옆에 이렇게 광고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우리가 있었고, 버스, 지금도 아직 버스 이렇게, 예, 그런 그거 마케팅 우리가 했었고.
이동식 광고.
그래서 1년을 그렇게 했는데 그게 97년도였거든요. 그리고 있다가 이제 97년도에 박찬호 선수가 원정을 왔는데 그때 이제 우리 회사가 도와줘서 티켓을 엄청나게 팔아줬죠.
아,
97년도에.
이야, 희한한 일이네.
그때 이제 박찬호 선수가 막 뜰 때였으니까. 그 97년도 끝나고 이제 그 마케팅 팀장이 저한테
아, 얘 들어와라.
들어와라. 그래서 이제 메츠의 구단에 일을 하게 된 거죠.
진짜. 이게 우연 같지만 또 반드시 우연만은 아닌 필연인 듯한 느낌도 들고요.
네, 그렇죠. 네, 맨 땅에 헤딩한 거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완전 그때 메츠 팀장이 전화 안 받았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아.
그렇죠. 네. 그리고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 그때 그 부사장님이 그 전에 일했던 그 회사의 부사장님이 해봐라.
한번 해봐라. 하나. 그리고 전화를 했는데, 그렇지.
왜 안 하냐? 왜 안 하냐? 아니, 뭘 해요? 아는 사람 있어야지 하던 거 말던 거 하지. 그 전화번호 우측해. 그때는 창피해가지고서는 이제 전화번호 부책을 들고서는 저쪽 회의실로 가서 혼자 조용히 그냥 뭐 그냥 예.
혼자 조용히.
그렇게 해서 입사를 하게 된 거죠.
오, 야, 어땠어요? 신났겠다.
신났죠. 그때는 뭐
이게 꿈이야, 생시야? 어?
그러니까 그 이제 스카우트를 제의를 받고서는 물어봐야 되잖아요.
네네.
뭐 연봉은 어떻게 되고 뭐 이게 무슨 뭐 정식 직원인지 뭔지 그런 것도 안 물어보고 알겠다고 그냥 나왔어요.
그냥 불러주는 맛에 thank you.
네, 네, 예, 예, 예.
내가 무슨 뭐 임시직인지 프리랜서인지도 모르고 난 그냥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그냥 정리정돈이 안 됐어요, 머릿속에서.
일단 저쪽에서 내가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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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때 뭐 제가 나이가 뭐 20대 초중반이었고, 뭐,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나름 괜찮은 조건에, 괜찮은 보직에,
그러니까 참 무모한 듯 보이지만 이게 또 참 단순히 무모함으로만 얻어진 결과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렇죠. 움직임은 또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안 움직여서 그러나?
아니 근데 캐스터님은 일단 딱 이렇게 FM대로 오셨잖아요. 그게 가장 좋은 거죠, 솔직히.
미국의 반응을 전해 듣긴 하지만 실제로 해설진으로서 참여하는 데니얼이 보기엔 어때요?
예.
미국 현재 반응이?
지금 근데 일단 시간대가 그렇다 보니 현실적으로 이렇게 시청률이 많이 나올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렇지. 우리도 메이저리그를 보려면 시간대가 안 맞으니까.
그렇죠. 예, 뭐 류현진 선발 등판 경기가 아닌 이상은 뭐 새벽에 하는 경기 그렇게 시청률이 나올 수는 없는데 거기서 이제 원했던 것은 현실적으로 이슈가 되고 그리고 뭔가 좀 계속 이야기가 오가고 SNS라든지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게 중계가 되는 거에 대해서 월스트리트 저널, 뭐 파이낸셜 타임스, 스포츠와 전혀 상관이 없는 매체들에서 이걸 다루고 있거든요. 그리고 코미디 미국의 대표 프로그램인 Saturday Night Live에서도 또 이게 또 코미디가 이렇게 그 한 코너에 소개가 됐고
네네네네. 그 이유가 뭘까요? 스포츠가 아닌 쪽에서도 관심을 두는 이유는.
호기심도 있는 거고 그리고 한국 야구가 재밌고 이제 스포츠가 그동안 완전히 중단된 상황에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에 대한 뭔가 신선함도 느끼는 것 같고 그래서 ESPN은 대만족을 하고 있죠. Saturday Night Live 보면 한국으로 말하자면은 무한도전이거든요.
그렇구나. 그렇죠. 시청률 어마어마하게 높고.
예, 예. 무한도전 같은 프로그램에서 거기서 이제 ESPN에서 한국 그거 중계하는 KBO리그 중계하는 거에 대해서 언급해주고 뭐 웃긴 이야기도 하니까는 그러니까 이런 걸 원했던 거였죠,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미국 사람들 볼 때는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한국 야구에 대한 관심도 있지만, 야, 전 세계가 이렇게 코로나19로 팬데믹 상황에서 아니 야구를 한다고?
네. 네.
그것만으로도 최대 관심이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는 걔네들이 항상 미국 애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가 첫 번째 확진자가 나왔던 날이 미국하고 한국하고 같은 날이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 얘기는 계속해요.
맞아요. 음.
똑같은 날 첫 번째 확진자가 나왔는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돼 있고 한국은 지금 야구를 한다. 이러면서 이제 정부에 대한 실망감도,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 대한 미국인들이 한국을 되게 부러워하고.
그렇죠, 그렇죠. 야, 다니엘 ESPN 해설하면서 어깨 힘 좀 들어가겠다.
그렇죠. 엄청나게 잘난 척하죠.
그죠?
예, 예, 그러려고요.
좀 더 해줘요.
<laughs>
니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 자식들아, 우리가 하는 거야, 이놈들아, 자식들아.
예, 그렇죠. 우리한테 배워라. 되게 웃긴 게 완전히 상황이 뒤바뀐 게 예전에 이제 제가 메이저리그 취재하고 인터뷰 같은 거 하고 할 땐 제가 항상 부탁하는 거였거든요.
어, 어. 그렇죠. 그렇지.
미국 쪽에다가 뭐 미국 뭐 유명한 기자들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한테 항상 좀 그냥 구걸이죠, 구걸.
어.
좀 해달라, 뭐 해달라, 뭐. 이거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다니엘한테 해달라.
예, 미국에서 유명한 기자들이 저 막 팔로우하고 막 쪽지 보내고, 그게 이제 뭐 제가 뭐 특별해서가 아니라 상황이 이렇게 돼서 뭐 부탁해도 그냥 답장도 없었던 애들이 저한테 부탁하고 이러니까 네, 그러려고요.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답장 한 두어 번 씹어줘요. 어, 야, 너 무례하게 자식아 지금 몇 시인데 이런 거 전화하는 거야, 자식들.
그러고 있습니다. 예. 예. 대신 그때 저한테 잘해줬던 애들은 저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죠.
잘해줘야지 또. 그쵸.
예. 아무 때나 연락해라. 왜냐면 그 피츠버그에 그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어, 어.
근데 그때 이제 강정호 선수 잘할 때 이제 제가 부탁을 많이 했었어요.
음,
걔네들은 거의 다 해줬어요.
어.
걔네들한테 전화가 오면은 그냥 모든 거 다 올스탑하고 전화해서.
정보를 무한 제공해주는.
왜? 예, 예. 왜냐면 강정호 선수 한창 잘했을 때 그 친구들이 꼭 안 해도 되는데 막 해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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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잘해주죠. 저는 기쁜 게 이제 그때 도와줬는데 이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예, 나름 뭐 뿌듯하더라고요.
그렇지.
솔직히 뭐 그런 거 한다고 해서 뭐 돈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근데 마음은 되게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 실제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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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왜냐면,
메이저리그 현장에서도 보고, 뭐 중계를 통해서 보기도 하지만, 야구장 내 그런 응원 문화나 이런 것들은 아마 그 친구들이 뿅 갈걸요.
예. 그렇죠. 근데 가장 아쉬운 게 이제 그거죠. 이제 팬들이 들어와서 된 경기를 그 그림이 나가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되니까 그게 좀 아쉬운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또 ESPN 중계진도 되게 웃긴 게 얘네들이 우리는 우리 같이 중계 많이 했었잖아요.
어.
새벽 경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첫 번째 새벽 경기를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얘네들이. 예, 예, 예.
그렇지. 그 시간에. 지네들 새벽 시간에.
왜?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 얘네들한테는 이게 너무 큰 거예요.
어.
우리는 항상 해왔고 뭐 야구가 되든 축구가 되든 예, 해외 스포츠면은 다 그냥 새벽에 그게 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죠.
늘 그 나라 시간으로 사니까 우리야 몇 시가 됐든 간에. 음. 어, 어.
또 두 번째 걔네들이 또 어려워하는 게 우리도 그동안 미국에서 오는 중계 화면을 그냥 쓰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카메라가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모르지.
예. 근데 걔네들은 그게 처음인 거예요. 자기네들이 말하는 대로 카메라가 가는 거에 익숙해져 있다가, 예, 이제는 그게 컨트롤이 안 되고 카메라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그 카메라가 되게 빨리빨리 움직이니까는 얘들이 약간 정신이 없어 하고 선수 얼굴도 모르죠.
그렇지. 남의 그림을 받아서 하려니까. 어, 그렇지, 뭐.
예, 이름은 뭐 뒤에 뭐 한국말로 쓰여져 있죠. 뭐 이러니까 멘붕이 오는 거죠. 뭐 누구에게 딱 비춰주면은 그냥 적막이 흐르고 이름도 막 발음하기도 어려운 데다가 선수도 얼굴도 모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지금 약간 정상적인 중계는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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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리고 이제 그 구장들이 되게 새 구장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잠실 야구장도 좀 오래된 구장이지만 이제 TV로 봤었을 때는 괜찮은 거, 다들 야구장도 다 좋고, 예,
괜찮지. 어, 어. 실제로 들어가 보면 사실 그 정도는 아닌데.
예, TV로 보니까 또 멋있더라고요.
그죠?
예, 예, NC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광주 한번 했었고, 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다들 이제 다 뭐 구장이라든지 중계 화면 퀄리티라든지 뭐 메이저리그랑 비교해도 전혀 뒤지는 게 없어요.
뭐, NC파크 같은 데는 뭐, 좀, 말할 것도 그렇지, 그렇지. 음, 손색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딱 봐도 아, 촌스럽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아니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예. 심지어는 또 유니폼도 이쁘다고 하고. 예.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도.